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상금을 책임지는 보라뱅크입니다. 저는 프리랜서다 보니 고정 수입이 따로 없는 편인데요. 그런데 이게 매번 대출받을 일이 생길 때마다 소득 증빙이 어려워서 대출 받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 같은 프리랜서나 주부 대학생분들처럼 소득 증빙이 어려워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무직자 대출 상품을 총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한 달에 통신사에서 본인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한 후 정식 매입업체에 대판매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최대 한도는 100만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입니다. 휴대폰의 소액결제 한도와 별개로 구글이나 앱스토어에서 게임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한도가 있는데 이 한도를 콘텐츠 또는 정보 이용료라고 합니다. 부여된 한도로 게임머니를 구매한 후 정식 매입업체에게 머니를 넘겨주면 입금드리는 방식입니다. 최대 한도는 소액결제와 똑같이 100만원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신용카드에 부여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인데요. 최대 12개월까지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고 한도만 있으면 전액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이용 방법과 수수료에 대해서는 아래 고정 댓글을 상품 설명과 함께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무직자도 대출이 가능한 상품들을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이 세 가지 중에 조건에 맞는 상품을 골라서 현금 급할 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비상금을 찾아주는 보라뱅크.